자존심을 짓뭉개는 국회의원 의석수 축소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가 50일도 채 남지 않은 2월 23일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 축소 원안을 수용하겠다는 민주당 원내대표의 충격적인 선언이 발표되었습니다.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는 23일 기자들과 만나서 다소 손해를 보더라도 원칙을 지키면서 가겠다. 국민의힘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29일 본회의에서 표결로 처리하겠다. 더 이상 협상의 여지는 없다. 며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를 한석 줄이는 내용이 포함된 선거구 획정위 원안을 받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충격을 넘어 분노를 참을 수 없습니다. 180만 전북도민들이 그토록 전북 국회의원 10석 유지를 호소해 왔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슨 황당한 유체이탈 화법입니까? 2월 23일 민주당 소속 전북 출신 일부 국회의원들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선거구 획정위가 국회에 제출한 안을 국민의힘이 고집하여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가 줄어들게 되었다며 국민의힘의 전북 죽이기를 180만 전북도민이 심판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국민의힘이야 원래 전북 호남 차별에 이골이 난 자들이라 그렇다 치지만 민주당 전북 국회의원들의 이 주장 또한 듣는 귀를 의심케 하는 유체이탈 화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당 원내대표가 나서서 선거구 획정위 원안을 받겠다, 협상의 여지는 없다며 전북도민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있는데 무슨 황당한 주장을 하는 것인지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전주시 삼천 3동을 떼어서 김제 부안 선거구에 합병하여 전북 의석수 10석을 지키겠다고 난리를 피우더니 오늘은 자당 원내대표가 공개적으로 한 발언은 못 들은 척 오직 책임을 국민의힘으로 돌리는 웃지 못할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북 출신 국회의원들의 민주당 내 발언권이 이 정도였는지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국민의힘 타령만 할 때가 아닙니다. 전북도민을 배신하고 가슴에 대못을 박은 홍익표 원내대표의 사과를 요구하고 민주당 차원의 전북 의석수 10석 사수 방침 채택을 촉구해야 합니다.
이 정도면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무슨 차이입니까? 어제는 국민의힘이 잼버리 파행과 새만금 예산 삭감으로, 오늘은 민주당 국회의원 의석수 감소 수용으로 전북도민들의 자존심을 짓뭉개는 데 동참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라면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무슨 차이가 있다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십 년을 지지해준 전북도민들에게 민주당이 과연 이런 태도를 보여야 하는 것인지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제 전북은 선거구 조정을 위해 11개 시군 읍면동을 이리저리 떼고 붙여야 하는 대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책임을 누가 질 것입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의 입장 변경을 촉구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정과 폭주, 퇴행도 문제지만 이에 대한 민주당의 무능함 역시 국민들과 전북도민들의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12월 5일 선관위 안이 제출된 뒤 두 달 반 넘도록 시간을 끌더니 느닷없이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 축소안을 수용하겠다고 발표하는 것은 의회 제1당인 민주당이 여당의 몽니에 굴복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포기할 때도 아닙니다. 정개특위를 연기하고 국회 본회의를 3월 초에 재소집해도 늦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선거구 획정위 원안 거부 입장을 확실히 천명하고 전북 국회의원 의석수 10석 사수를 위한 투쟁에 나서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은 이렇게 하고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 해주십시오.
만약에 국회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어떤 단체 행동을 한다 했을 때에는 관련해서 동참하실 의향이 있으신 거죠?
네, 당연히 한다 했을 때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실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그냥 있으면 전북 의석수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걸 민주당 의원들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촉구하고 있고, 원래는 지금 정개특위 회의가 오늘로 예정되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까지도 정개특위 회의가 소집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개특위 회의가 만약 소집된다면 정개특위 회의장 앞에서라도 전라북도 전체 의원들이 절대로 이 원안을 통과시킬 수 없다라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혀야 하고 그 이후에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싸워야 한다. 그리고 심지어는 본회의에서도 끝까지 싸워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북 국회의원님들께 주장하고 있는데 아직 그에 대한 어떤 답변을 듣고 있지 못해서 답답한 심정입니다.
왜 그런다고 보세요? 민주당 보시는 분들은?
글쎄, 아무튼 말씀들은 공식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사석에서 얘기하시는 건 지금 이렇게 그 선관위 획정안을 우리가 주장하는 것이 협상을 잘하기 위한 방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 상식으로는 전북의 9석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안을 던진 것이 어떻게 협상을 더 잘하기 위한 방편으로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안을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리고 국회의 다수 의석을 가진 당이 민주당입니다. 국민의힘이 아무리 그렇게 주장한다 하더라도 과반 의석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야당들이 다 합치면 180석에 육박하는 의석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거대 야당이 왜 국민의힘의 주장에 자꾸 이렇게 끌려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9석을 하겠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천명하는 데까지 오게 됐는지 그 부분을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민주당이 전라북도를 바라보는 시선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신가요?
당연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그냥 예상이니까요. 이런 말을 하는 원내대표에게 왜 한마디 말을 못합니까? 그러니까 전북 의석수를 9석으로 줄이는 것을 우리는 받겠다라는 공식적인 말을 원내대표가 공식적으로 한 거잖아요. 아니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전북의 국회의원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것이 협상의 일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아까 여기 제가 기자회견문에서도 낭독했지만 선거구 획정위가 국회에 제출한 안을 국민의힘이 고집해가지고 국회의원 의석수가 줄어들게 됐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선거구 획정안을 민주당이 받겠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도대체 이게 말인지 무슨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근데 계속 협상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전혀, 그러면 국민의힘이 이 안을 받겠다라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이 그럼 그렇게 받읍시다 이렇게 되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닙니까? 모든 사안이. 그럼 전라북도 도민들의 자존심이나 전라북도가 받게 될 어떤 혼란 이런 것을 걸고 무슨 내기에 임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행동은 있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선 전략적으로 전라북도가 그렇게 중요한 지역이 아니다라고 민주당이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걸 여쭤봅니다.
그런데 글쎄요, 그런 것까지는 제가 예상하기 어려우나 만약 이 선거구 획정안 문제에서 10석을 사수하지 못한다면 전라북도 도민들에게 기존의 이 국회의원들이 도대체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냐, 어떤 변명으로 도대체 전북 도민들의 그 마음을 다시 되돌릴 수 있겠는가라는 정말 참담함과 두려움이 앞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요청드리는 것은 아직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고 정개특위 회의와 그리고 법사위 회의 그리고 본회의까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전라북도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전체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여기에는 지역구는 비록 서울로 옮겨갔지만 국민의힘의 이용호 의원도 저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전라북도의 의원들이 다시 한번 합심해서 막아내자 이렇게 좀 호소드리고 자당의 원내대표에게도 다시 입장을 번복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전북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입장으로 발표해 주시라. 그리고 정개특위 회의장 앞에서라도 강력하게 반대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고 싸워나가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